안녕하세요. 잘하는 공부, 잘 나가는 공부방 잘공입니다. 조금 있으면 어린이날이 다가오죠? 여러분들께서 운영하고 계시는 공부방 교습소 학원에 어린이날 이벤트 준비하셨나요? 저는 어린이날 이벤트라든지 공부방에 특별한 이벤트가 안 한 지가 오래됐습니다. 언제적을 기준으로 해서 안 했냐면, 그 아이가 지금 고등학교 1학년이네. 그 아이가 고등학교 1학년인데 그 아이가 초등학교 6학년 때 그 아이들이 하는 행동을 보고, 아, 내가 이벤트 하지 말아야겠다라는 생각을 딱 하고 그때부터 안 했으니까 지금 3년? 4년쯤 되었네요. 4년차 공부방에 특별한 책거리 이벤트라든지 쫑파티라든지 파티를 해주지 않은 지 벌써 한 4년이 된 것 같아요. 4년 전에는 책이 시리즈별로 책이 끝나면 책거리로 아이들에게 치킨하고 피자 파티를 해줬고, 그때는 그룹식이었으니까 팀별로 자기들이 목표한 성취를 다 하면 그 팀별로 이벤트로 아이들에게 영화를 보여주거나 아니면 패밀리 레스토랑에 아이들을 데리고 가서 밥도 함께 먹기도 하고 간간한 이벤트를 했었거든요, 저희 공부방에도. 그런데 제가 이제 아이들에게 이렇게 이벤트를 해줬을 때 아이들의 반응이 그렇게 썩 반가워하지 않고 즐거워하지 않더라고요. 선생님이 아이들을 위해서 작게나마 또는 크게 이벤트를 준비한 선생님의 마음은 조금도 생각하지 않고 아이들이 즐거워하는 건 단지 내가 오늘 수업 안 했어, 나 오늘 땡땡이 쳤어, 숙제 없어, 이걸 너무 즐거워하고 이게 너무 얼굴에 드러내게 표현을 하는 거예요. 그래서 좀 아이들에게 실망한 경우도 있고, 공부방이나 교습소나 학원 선생님이 아이들을 위해서 쫑파티나 이렇게 이벤트를 해줬을 땐 아이들에게 조금이나마 동기부여를 좀 해주고, 그 동기부여로 인해서 그거를 발판 삼아서 아이들을 더 열심히 공부해 주기를 바라고 나와 함께 오래 같이 있어 주기를 바라는 마음에서, 또 내가 그걸 준비하는 과정이 힘들고 또 그 후작업의 마무리 작업이 너무 힘들어도 선생님이 그런 걸 마다하지 않고 이벤트를 준비하거든요. 공부방 선생님이 힘들게 고심해서 아이들에게 좀 흥겨워하고 재밌는 일이 뭐가 있을까 싶어서 게임으로 이벤트를 한번 해보기도 하고, 또 치킨이나 피자 파티로 아이들에게 입을 즐겁게 해주는 그런 이벤트를 해보았을 때 아이들이 그렇게 썩 선호하지 않더라고요.
또 요즘 아이들은 너무 풍족한 환경 속에서 자란지라 이런 치킨 파티, 피자 파티를 감사하게 생각하지 않아요. 본인들이 얼마든지 먹고 싶으면 부모님한테 말하면 그걸 사주지 않고 미루는 요즘 부모들은 없거든요. 아이들이 먹고 싶다 하면 그때 즉시 제공을 해주는 학부모들도 많고, 또 아이들이 뭔가가 부족하다면 그 부족함 없이 다 메꿔주는 게 요즘 부모들이고, 물리적으로 모든 것이 풍족한 시대인 요즘 아이들은 그렇게 물리적인 거에 대해서 감사함을 모르고 소중함을 잘 모르더라고요. 그랬을 때 나는 아이들에게 받는 건 작은 거지만 선생님이 또 준비하는 건 큰 금액이 들어가거든요. 이랬을 때 그 아이들의 반응을 보고 좀 적잖게 실망도 좀 하기도 하고, 또 이 물질적으로 풍족한 아이들에게 내가 뭔가를 해줬을 때 그 선생님의 작은 성의라고 생각하지 않고 고마워하지 않고 아주 사소하게 생각을 하더라고요. 제가 어느 날 그 지금의 고1이 되는 그 아이가 6학년 때 이 팀원들이 목적을 하는 걸 달성을 했기 때문에 제가 약속한 대로 이 아이들에게 영화를 보여주기로 했어요. 그래서 그때 그 당시에 중학교 1학년, 초등학교 6학년으로 구성된 4명이 한 팀이었는데, 이 팀이 목적 달성을 다 했기 때문에 제가 이 아이들을 데리고 각자 택시 2대를 불러서 택시를 타고 영화관에 가서 영화를 보여줬는데, 아이들이 또 배가 고프다 해서 패밀리 레스토랑에 아이들을 데리고 가서 음식을 제가 주문을 해서 아이들한테 이렇게 제공을 했을 때 아이들이 선생님에 대한 고마움도 전혀 없고 아이들이 그 먹는 걸 가지고 장난을 막 치더라고요. 근데 그때 그 아이의 학부모가 식당을 하셨거든요. 식당을 하셨기 때문에 이런 손님들로부터 이런 진상들의 손님들의 그걸 다 알고 있을 텐데, 그 엄마 식당에서 할 법한 그런 진상의 손님들이 하는 행동을 이 아이가 하더라고요. 저는 적잖게 깜짝 놀랐습니다. 아, 요즘 아이들이 이렇구나 라는 생각이 들면서 깜짝 놀라면서, 아, 우리 아이들도 그러나? 우리 아이들도 내가 보는 밖에서 이런 행동들을 하고 다니나 라는 생각에 정말 깜짝 놀라면서 또다시 저와 제 아이들과 제 가족을 돌아보게 되었어요. 아이들을 데리고 식당에 가서 밥을 먹는데 이게 뷔페집이었거든요. 근데 그 뷔페집이 음식을 자기가 먹을 만큼만 가져오고 적절하게 그 조절을 해야 되는데, 자기가 먹고 싶지 않은 음식도 가져다가 많이 가져다가 막 먹고, 이 남은 걸 또 적절하게 또 이렇게 깨끗하게 아이들이 마무리를 해야 되는데, 자기가 먹지도 않은 음식을 마구마구 가지고 와서 그 음식들을 쓰레기처럼 한 곳에 모아서 막 섞어버리더라고요. 그러면서 하는 말이, 아이들끼리 막 웃으면서 하는 말이, 내가 못 먹는 거 너도 못 먹어. 마치 그 음식 여러 가지 음식들을 한 곳에 부어서 그 음식을 섞어가면서 놀이를 하는 듯이 아이들이 식당에서 그런 행동들을 하더라고요. 아, 그거 보고 정말 깜짝 놀랐습니다.
예의라고는 일도 없고 상대방에 대한 배려도 없고 내 부모의 식당에서 진상 손님들이 할 법한 그런 진상짓을 아이들이 막 하더라고요. 먹지도 않은 아이스크림 가져다가 조금 맛보고 그릇에 박아버리고 또 아이스크림을 가져와서 다 먹지도 않고 또 그 아이스크림을 음식에 접시에 박아버리더라고요. 와, 그 모습을 보는데 제가 꼭지가 팍 돌아버리는 거예요. 아, 너희들은 내가 공부방에 있을 땐 이 모습을 못 봤기 때문에 내가 몰랐는데 내가 밖에 나와서 너희들을 보니 정말 진상이 진상이 따로 없다. 이런 식으로 행동하면 안 된다. 네 부모가 이 식당의 주인이라고 했을 때 너 같은 손님을 봤을 때 네 부모는 어떤 마음을 가졌는지 너 한번 생각해 봤어? 라고 그 아이들을 훈계를 하고 내가 두 번 다시 이벤트를 하지 않으리라. 너희처럼 이렇게 인성이 안 돼 있는 아이들인지 몰랐다. 나는 공부방에서 공부를 가르치고 작은 시간에 너희들과 함께 있을 때 그래도 우리 공부방에 있는 아이들은 다른 아이들보다 인성이 되어 있고 그래도 선생님에 대한 존경심은 없을지라도 어른에 대한 배려, 상대방에 대한 배려가 있는 그런 긍정적인 마인드를 가진 그런 올바른 아이들인 줄 알았는데 내가 밖에 나와서 너희 행동들과 너희 말들을 보니 적잖게 놀랬다. 이번 기회로 난 두 번 다시 이벤트, 파티, 축제 같은 걸 하지 않으리라 하고 제가 그 후로 공부방에 이벤트를 하지 않은 계기가 된 거거든요. 그리고 나서 4년이 지난 지금에 우리 아이들을 봤는데 조금 미안해하는 마음도 살짝 들더라고요. 그런데 내가 예전에 실질적으로 물리적으로 풍족한 이 아이들의 그런 행동을 봤을 때 제가 우리 공부방에 있는 아이들에게 물리적인 걸 하고 싶지가 않더라고요. 아이들 하나하나 봤을 때는 소소하고 소박하지만 선생님이 또 그걸 준비했을 땐 목돈이 드는 거고 또 우리 아이들을 생각하면서 기쁜 마음에 그걸 준비한 건데 그걸 받아들인 아이들은 하찮게 여기고 고맙게 생각하지 않고 선생님의 그런 따뜻한 마음이 전달이 되지 않더라고요. 그래서 저도 이번 기회로 다시 한번 이벤트를 살려볼까 하고 고민을 하다가 제가 생각해낸 이벤트는 아이들이 제일 좋아하는 숙제로 해야 되겠고, 그렇다고 무조건 아이들한테 이벤트를 줘서는 안 되고 어떤 목적에 대한 달성을 한 아이들만 이벤트 그를 진행을 해야겠다라는 생각을 하고 저희 공부방에 4년 만에 처음으로 이벤트 부활을 하게 되었습니다. 이번 5월 5일 어린이날에 부활한 이벤트는 숙제 면제권이었습니다.
아이들이 숙지하고 외워야 되고 암기해야 될 그 부분이 있는데 그 부분을 항상 아이들이 미뤄오더라고요. 그래서 제가 중학생들한테 어울릴 만한 노래로 부르는 문법이 있는데 그 노래로 부르는 문법이 한 4절 정도 되거든요. 외우기가 쉽지 않아서 아이들한테 강요는 하지를 못했거든요. 그런데 이번 기회로 5월 5일 되기 전 5월 4일 날 중학생이 꼭 외워야 할 부분을 노래로 만들었는데 노래로 부르는 문법 3곡을 선생님한테 한 방에 통과하는 친구들에 한해서 그날의 숙제 면제권을 주기로 했습니다. 이게 중학생들의 어린이날 이벤트이고요. 초등학생들은 제가 감사 편지를 써오라 했습니다. A4 용지에 띡 써오는 거 말고 그냥 간단하게 선생님이 가르쳐줘서 고맙습니다, 이런 거 말고 엄마가 태워주셔서 고맙습니다, 이렇게 간단 명료한 그런 감사 편지 말고 꽃편지지에 예쁘게 한 장에서 두 장 내지 써와서 부모님이든 학교 선생님이든 아니면 내가 감사한 마음을 표현하고 싶은 그 어떤 누구에게라도 성의껏 편지를 써온 사람에 의해서 초등학생들은 숙제 면제권을 주기로 했습니다. 아이들이 오예! <laughs> 제일 좋아해요. 뭐 상품권을 줘도 그닥 그렇게 기쁘게 좋아하지 않고, 그리고 뭔가를 살 수 있는 쿠폰을 줘도 아이들이 그렇게 흥미를 유도하지 않는데 하루에 숙제 면제권을 주니까 아이들이 너무 기뻐해서 설레어 하더라고요. 그래서 저희 4년 만에 부활한 우리 공부방 이벤트는 중학생은 노부문 3개를 한 방에 선생님한테 통과하면 숙제 면제권, 초등학생은 감사의 편지를 써오는 학생들에 의해서 어린이날 숙제 면제권의 이벤트를 하기로 했습니다. 내가 물리적으로 물건을 사고 아이들한테 먹는 걸 사주고 과자를 사주고 그리고 레스토랑에 들어가서 식당에 가서 음식을 사주는 것보다, 그리고 내가 아이들한테 책거리로 피자를 사주고 그리고 내가 아이들한테 치킨을 사주는 그 어떤 것보다 아이들이 만세를 부르더라고요. 아주 많은 기대를 하더라고요. 그래서 저는 제 돈 하나도 안 쓰고 <laughs> 아이들에게 무엇을 선물해야 되나 고민 하나도 안 하고, 아이들에게 어떤 이벤트를 해야 될까라고 고심 하나도 안 하고 참 손 안 대고 코를 풀게 생겼습니다. 이렇게 저희는 4년 만에 저희 공부방의 이벤트가 부활했습니다. 여러분들이 운영하고 계시는 공부방 교습소 학원은 어떤 어린이날의 이벤트를 하고 계시나요? 어린이날의 이벤트를 준비하실 때 어떤 품목을 가지고 하시는지 저도 참 궁금합니다. 만약에 여러분들이 운영하시는 공부방 교습소 학원에 어린이날 이벤트가 없다면 한번 생각해 보시고 아이들이 즐거워하는 건 뭐가 있을까라고 한번 또 고심도 한번 해보시고, 또 새로운 이벤트로 아이들에게 즐거움을 줌으로써 공부를 잘하고 꾸준히 나와 함께 유지해 갈 수 있고 어느 한 부분에 생활의 즐거움을 줄 수 있는 의미 있는 어린이날의 이벤트 한번 생각해 보시는 건 어떨까요? 자, 오늘 또 아이들과 함께 발전하시고 함께 성장하시는 여러분들과 제가 되기를 간절히 기원하면서 긍정의 에너지 불러일으키는 화이팅 외치면서 영상 마무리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오늘도 화이팅!